이사장님이신 이경희 이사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 이경희 이사장님 모시겠습니다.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해장학복지재단 이사장 이경희입니다. 사랑과 감사의 달 이 오월에 녹음이 점점 짙어가는 이 계절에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더욱 반갑습니다. 오늘 사회적으로 행사도 많고 나들이 하기도 참 좋은 오늘 모든 걸 뒤로 미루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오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까 그 사업 보고에서 들었듯이 이 경해장학복 먼저 가신 애들 아빠의 유지를 받아들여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동안, 이, 예, 그동안의 사업 보고서대로 어, 사업을 열심히 해왔습니다. 이 사업은 장학사업과 복지사업으로 나뉘어 가지고 칠 년 동안 한 해도 빠뜨리지 않고 저희들 열심히 해왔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이 사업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. 모두들 덕분입니다. 어, 여기에 서서 오늘 장학금을 받는 그 학생들을 보니 어느 시인이 시기처럼 정말 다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. 바라보는 저희들 마음도 흐뭇합니다. 어, 글로벌 시대에 여러분들은 어, 장차 이 나라를 이끌고 세계를 선도할 자랑스러운 우리들의 인재들입니다. 각자 재능에 맞는 꿈을 갖고 있을 겁니다. 그 꿈을 펼치려고 여러분들이 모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. 그런 큰 꿈을 펼치는데 오늘 이 장학금이 조그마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우리 모두 학생 여러분이 그 꿈을 펼치는데 많은 응원을 보냅니다.
그리고 이 장학재단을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시는 우리 상임이사님을 비롯해서 재단 임원님들께, 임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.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더 건강하시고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